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앞뒤좌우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로마서 팔 장 말씀 일 절 이 절 말씀을 나누고 우리 특새 기간 동안에 로마서 팔 장에 있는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 전체를 한 절씩 한 절씩 좀 나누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칠 세기 네덜란드의 렘브란트라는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림을 그리면서 성경 속에 있는 사건들을 그림으로 많이 표현했습니다. 그가 그린 유화의 유명한 그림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스데반의 순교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 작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 제일 아래쪽에 스데반 수, 어, 집사가 하늘을 이렇게 바라보고 우러러보고 있고, 어, 아니요, 아니요, 넘어가지 마시고, 네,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봐야 되겠죠. 이 그림을 보면 주변에 이제 돌을 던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그림에서는 잘 등장하지 않지만 렘브란트는 이런 성화의 장면을 그리면서 이 현장에 자기의 얼굴을 그려넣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도 본인의 얼굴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그림을 보여주시면 여기 화살표로 된 부분은 본인의 얼굴을 거기다가 그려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돌을 던지는 스데반 집사를 향해 돌을 던지는 그 현장에 본인도 있었다라는 의미겠죠. 이때 나이가 렘브란트가 십구 세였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아마 그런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하나님 앞에 본인의 실존적 존재가 어떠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아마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그림이 있는데 그 다음 그림을 보시면 돌아온 탕자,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예수님의 비유에 있는 장면인데 아버지 품 안에 안겨 있는 둘째 아들의 모습, 신발 하나는 벗겨져 있고 또 한쪽은 다 떨어지고 머리는 다 삭발이 되어 있고 이 누더기 옷을 입고 있는 둘째 아들, 아버지 품에 안겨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그리면서도 둘째 아들의 얼굴이 옆모습만 잠깐 보이지만 그 모습 속에 자기 얼굴을 그려 넣었습니다. 이때 나이가 이십오 세 정도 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는 왜 이 장면에 자기의 얼굴을 그려 넣었을까요?
빌라도의 법정이라는 작품도 있는데 제가 가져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그림에서도 성난 군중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라는 그 군중 속에 자기의 얼굴을 그려 넣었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아마 그는 이런 고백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그 자리에 있었고 나도 그 죄인이라고, 십자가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예수를 외치던 그 많은 군중들 속에 본인이 있었다고, 돌을 던졌던 수많은 사람들, 스데반 집사의 순교 현장에도 본인이 있었다고, 돌아온 탕자가 자기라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본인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부족한 자신의 연약한 모습, 죄짓는 모습, 이 모습이 날마다 고백되어진 그런 고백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로마서를 읽게 되는데 로마서 말씀에 봐도 사도 바울은 이러한 고백을 동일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부분에 대해서 로마서 칠 장 말씀에서 이미 살펴보았습니다마는 바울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자였지만 본인의 연약한 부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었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연약한 모습을 계속 찾을 수밖에 없었고 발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팔 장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서 말해주는데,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은 앞부분에 대한 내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고 지나가겠는데, 바울은 앞부분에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전체적인 내용을 팔 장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그러므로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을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 그러므로라고 하고 있는 칠 장의 내용 중에 중요한 몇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칠 절 이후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도다.
나는 원하는 것이 선을 하는 것이 원하는 것이지만 내가 실제적으로 행하는 것은 악을 행하고 있다. 이 표현을 하고 있어요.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에 그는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기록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보냈습니다. 이미 일 차 전도 여행을 끝내고 이 차 전도 여행도 막바지에 있는 때였습니다. 선교를 통하여서 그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는 모습, 거룩한 모습, 잘된 모습, 좋은 모습이 있을 것 같지만, 그러나 바울도 본인의 삶 속의 삶의 자리에서는 결코 그렇지 못했다. 내 속에 일어나고 있는 이 죄에 대한 문제, 이 고민이 결코 해결될 수 없다라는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다. 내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지만, 내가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이지만 그러나 악도 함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육신적으로 연약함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그대로 고백합니다. 오죽했으면 그는 이렇게 고백했을까요? 이십사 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느냐? 이 사망의 몸, 이 곤고한 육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몸이라는 이 육신의 한계라는 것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육신의 한계에 부딪힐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래서 곤고한 인생이라고, 사망의 몸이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는가? 이건 뭘 전제로 하는 겁니까? 누군가가 건져줘야 한다는 것을 전제로 해요. 자기가 뭔가 열심을 내가지고 무엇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자기의 행위적인 열심을 통해서 가능할까요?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누군가 건져줘야 되는데 그 누군가가 누굴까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셔야 한다. 그것을 미리 여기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비슷한 표현을 이사야도 했, 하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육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그는 말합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망하게 된 존재다라는 것이죠. 나는 입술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내가 말했던 많은 말들이 있는데 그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었구나라는 걸 깨달은 것이죠. 뿐만 아니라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한다. 이게 그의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하고 있는 고백이에요. 예수를 믿기 전에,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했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알고 성, 이 선지자로 섬기고 있는데 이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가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만나고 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다.
무슨 말입니까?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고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지만 그런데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을 배웠다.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정결하게 하시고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할 때 그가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그렇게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바울도 동일한 고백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이렇게 고백했다가 바로 이 고백이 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누가 건져줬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건져줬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감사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이 고백을 했던 것이죠. 자, 그러므로 이게 일 절 말씀으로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오늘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하신 일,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그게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예수님 안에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근데 그 사람에게는 뭐가 없다고요? 정죄함이 없어요. 왜요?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정죄함은 그 사람에 대한 평가와 판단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죄함을 받을 때에 우리의 모습 어때요? 자격이 있나요? 앞에 사망의 몸이라고 그랬고 곤고한 인생이라고 그랬잖아요. 자격이 없어요. 정죄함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디 있어요? 예수 안에 있어요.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누가 판단을 받아요? 내가 판단을 받아요? 예수가 판단을 받아요? 예수가 판단을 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안에 있잖아요. 나는. 보여지는 건 누구예요? 예수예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자, 보고 판단을 해요. 보실 때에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가 있으면 보여지는 건 누구예요? 예수예요. 예수님을 보고 판단하신다고. 그래서 나에게 정죄함이 없다는 말이에요.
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우리가 좀 자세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수님 안에 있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그 사람이 어떤 행위나 열심이나 자기의 행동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열심과 행위, 열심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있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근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더 의롭지 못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 바리새인과 청, 이 서기관보다 더 의롭지 못하면, 더 율법적인 행위를 잘하지 못하면 천국 못 간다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갈 수 있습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열심히 율법을 지키고 말씀대로 행하고 그렇게 살 자신이 있습니까? 그들은 어떻게 살았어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정말 율법을 잘 지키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일주일에 이틀은 매일 금식했어요. 일주일에 이틀은 매주 매주 금식을 했어요. 매일매일 말씀을 가지고 읽으면서 다니면서 암송하고 이마에도 붙이고 손목에도 차고 이렇게 다녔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십일조 정확하게 했는 사람이에요. 심지어는 내가 먹었던 음식의 양념에 십일조도 드리는 사람들이에요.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지켜서 기도합니다. 안식일 정확하게 지켜요. 주일날, 안식일날 음식 먹는 일 이외에는 일을 하지 않았어요. 그 음식도 그 전날 다 준비해놓고 당일날은 그 준비해놓은 음식을 먹는 거예요. 철저하게 지키라 했던 것은 철저하게 지켰던 사람들이 그들인데 그들보다 우리가 잘 지키고 있나요? 우리가 행위적으로 더 의롭나요? 의롭지 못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부분, 그들보다 더 의롭지 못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우리는 갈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디에 들어가 있다고요? 예수 안에 들어가 있다고. 평가는 누가 받는다고요? 예수님이 받는다고. 예수님의 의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로, 예수님께서 평가받으시고 우리 대신에 죄를 대신 져주시는 거예요. 정죄함이라는 단어가 그렇습니다. 정죄함이라는 것은 선고예요. 선고. 재판정에 가서 피고가 선고를 받을 때 재판 결과로 오 년형, 그러면 오 년형 받은 거예요. 벌금형 얼마? 그러면 그 벌금형을 받았어요. 그럼 그걸, 그걸 치러야 돼요. 벌금을 내든지 징역을 살든지 해야 돼요. 그런데 그 정죄가 딱 선고가 되어지는 그거, 우리에게 선고되어진 게 뭐였어요?
너는 멸망이라는 선고가 주어졌어요. 왜냐하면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값을 지불하신 거예요. 우리가 치러야 할 값, 우리가 치러야 할 죽음 대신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그 사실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이 정죄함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 대신 우리를 위하여 정죄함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정죄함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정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죄하십니까? 너 이 죄 문제로 인하여 사망이라고 판결을 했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죄하십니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정죄하지 않으시는데 누가 정죄할 수 있습니까? 악한 사단 마귀는 우리를 정죄합니다. 근데 소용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선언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여러분, 악한 사단 마귀의 유혹과 이 속삭임에 넘어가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고 확신을 갖지 못하게 하고 자꾸 두렵게 만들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못 받은 건가? 하나님 자녀가 아닌가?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 악한 사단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이 확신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죄함이 끝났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리를 하셔야 돼요. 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사람이 나를 정죄하더라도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세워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주변에 다른 사람이 어떤 도전을 하고 나를 어떻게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만큼은 정확하게 정죄감이 없이 정리가 되어 있는 관계가 되었어요. 세 번째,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나 자신도 나를 더 이상 정죄하지 못합니다. 제일 힘든 부분이에요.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정죄함을 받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죄책감에 빠져버리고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원망이 생기고 그 불안함과 어려움 때문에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불평이 생기고 막 이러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하면 하나님에 대한 이 정죄감이 해방되었다는 확신이 없어져요. 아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감이 없다고 선언해 주십니다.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십시오. 나는 어떤 존재? 스데반 집사의 순교 장면에 있었던 그 이 렘브란트가 고백했던 그런 사람 맞잖아요. 우리도 그 사람이잖아요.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연약하면 죄를 짓고, 그죠? 우리도 죄 가운데 있던 사람이고 예수를 믿는다고 했으면서 또 연약한 모습 또 보일 때가 있고 그런 존재잖아요. 그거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잖아요. 그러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 더 이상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감이 없다라고 선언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정죄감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정죄라는 말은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절에서 덧붙여서 설명을 하는 내용이에요. 자, 이 절 볼까요? 이 절 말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자, 이는 이라는 것은 앞에 거 일 절에 있는 내용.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는 게 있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죄와 사망의 법에 해방되지 않는 것은 정죄감 속에 있는 상태를 말해요. 근데 해방되었대요. 그건 정죄가 끝났다는 거예요. 정죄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죄와 사망의 법은 뭘까요? 먼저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죄와 사망의 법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법이에요. 그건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는 법이에요. 맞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죄로 말미암아 죽어요. 그건 자연적인 법이에요. 세상의 일반적인 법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되는 법이에요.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이후로 타락함으로 죄의 본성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고, 그는 그냥 두면 이 일반적인 법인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들어가요. 그 아래에서 어떻게 돼요? 죽어요, 다. 이게 안 죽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죽어요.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아담부터 지금 여기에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까지 안 죽은 사람 있나요? 다 죽었어요. 우리도 다 죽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모든 사람들이 다 있어요. 그런데 또 무슨 법이 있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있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드신 법이에요. 이 법은 어떤 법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라고 했어요. 죽어도, 이건 맞, 맞는 말이에요. 다 죽잖아요. 근데 죽어도 어떻게 한다고요? 살겠고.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이 사람은 모든 사람과 같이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있지만 생명과 성령의 법 아래 들어가게 돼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어요. 이렇게 설명을 할게요. 성경책이, 여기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이 책은, 이 책은 여기서 제가 놓으면 어떻게 돼요?
떨어질 수도 있고 날아갈 수도 있나요? 아니죠. 무조건 떨어지죠. 믿으세요? 이건 믿음의 문제인가요? 어쨌든 믿으세요? 자, 놔볼게요. 떨어지네요. 이게 죄와 사망의 법이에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적용되는 이 중력의 법칙에 따라서 밑에서 당기는 중력의 법칙에 따라서 떨어진 거예요. 모든 사람은 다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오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들고 있잖아요. 안 떨어지고 있잖아요. 어떻게 해서 안 떨어지고 있나요? 손으로 힘을 가하고 있기 때문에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무슨 법이라고요? 생명과 성령의 법이라고요. 당연히 떨어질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 떨어지는 인생을 잡아주는 십자가의 대속의 사건으로 인하여 우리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떨어지는 인생입니까? 붙들려 있는 인생입니까? 이거 중요한 문제예요. 여러분, 어떤 존재예요? 떨어지는 존재예요? 붙들려 있는 존재예요? 붙들려 있는 존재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 여기에 딱 얹혀 있는 인생이에요. 그 사람에게는 떨어지는 사망의 법이 적용되지 않아요. 떨어지는 정죄감이 적용되지 않아요. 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성령의 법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죄는 끝났어요. 누구에게? 예수 안에 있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 내 구주시라는 것을 믿는 사람. 그는 정죄가 끝났어요. 안 끝난 사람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못하고 밖에 있는 사람. 많습니다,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예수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믿잖아요. 그분이 나를 위하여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잖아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바울이 고백한 칠 장 이십오 절 마지막에서 미리 고백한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에 적용이 되는 사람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정죄감에 떨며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며 어떻게 할까 걱정하며 그 걱정스러운 것으로 밤을 지새는 사람이 아니에요. 누구에게 붙들려 있어요? 예수 손 안에 붙들려 있는 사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붙들고 계세요. 정죄하지 마세요. 내가 나 자신을 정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도 정죄하지 않아요. 정죄는 끝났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삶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들에게 더 큰 은혜와 의를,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 확신과 믿음으로 구원에 대한 확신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연결되어 있고 이것은 정죄가 끝났다는 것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 확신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보좌